애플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아이오에스 이십육과 함께 선보이는 에어팟 실시간 번역 기능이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기능은 별도의 번역 앱 실행 없이 에어팟을 착용한 상태에서 외국어 대화를 즉각 번역해 귀로 전달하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스페인어로 말하면 아이폰이 이를 즉시 영어로 번역해 에어팟을 통해 사용자에게 들려주고 사용자가 영어로 말하면 아이폰이 다시 스페인어로 실시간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이로 인해 기기를 주고받거나 앱을 따로 조작할 필요 없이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해져 해외여행이나 비즈니스 미팅에서 언어 장벽을 효과적으로 허물 전망입니다. 에어팟이 수집한 음성은 연결된 아이폰으로 전송되고 아이폰 내 번역 앱이 실시간으로 음성으로 텍스트로 변환한 후 선택한 언어로 번역하여 다시 음성으로 합성해 에어팟으로 전달됩니다. 주요 지원 언어로는 영어와 스페인어, 프랑스어, 독일어, 중국어, 아랍어 등이 포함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과정은 아이폰 내 기기에서 이루어져 대화 내용이 외부 서버로 전송되지 않아 개인정보 보호에도 뛰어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두 개의 에어팟 시스템을 동시에 눌러 간편하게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이 높습니다. 이 기능은 특히 여행자들에게 유용해 현지인과 자유롭게 의사소통할 수 있게 하며 비즈니스 분야에서도 국제 미팅 시 언어 장벽을 극복, 원활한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 다문화 친구나 가족과의 소통이 크게 편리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애플은 점차 지원 언어를 확대하고 오프라인 번역 기능 개발에도 힘쓰고 있어 앞으로 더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요약하자면 에어팟 실시간 번역 기능은 아이오에스 이십육과 연동해 이십사 시간 개인 통역사처럼 작동하며 복잡한 언어 장벽을 단숨에 해소하는 현대인의 필수 커뮤니케이션 도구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앞으로의 발전과 실제 사용 후기가 더욱 주목되는 가운데 애플이 선보일 이 신기술이 글로벌 소통에 가져올 혁신에 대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